오, 씨.
왜,
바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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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.
왜, 진짜?
아, 씨, 둘 다 다리 올라왔어. 아, 나 진짜 개깜짝 놀랐네, 씨. 아, 나 형 발인 줄 알았어. 아, 형 옷인가? 이건가? 저희 이제 첫 번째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하려고 했는데 유튜브에 이제 배너랑 채널 아트랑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여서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채널 하트.
어떻게 되어 있는지. 유튜브. 저희 이것도 방금 올린 거거든요.
아무것도 없어, 씨.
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저희 이 채널 아트랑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이 하면 어떨까 싶어서. 어디로 들어가냐 <laughs> 이거. 그래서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놨는데 사실 일단 붙여놓고 뒤에 이 색깔로 컨셉 잡아서 갔는데 일단 해보고 나중에 뭐 바꾸시죠.
그치. 블루 레몬. 그래. 어, 블루 레모네이드 색깔이구만.
그리고 저희가 <laughs> 마음에 드는 사진들을 각자 이렇게 지금 다 보내뒀어요.
응. 사진 다 보냈지.
이거를 이제 좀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보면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저장하고, 그래서 지금 일부 지금 여기까지 저장을 해뒀고
응. 응.
이 다음 거부터 저장 다시 하는 걸로. 한 이쯤까지 저장했던 것 같죠? 이거
아, 카리스마 있다, 진짜.
가, 빼, 가. 야, 모자 잘랐으니까 빼자.
넣어야지.
이게 더 좋아.
아, 이거. <laughs> 눈뽕 오지게 맞았네.
<laughs> 누가 찍어준 걸려나?
이거.
아, 이 진지한 것도 하나씩 있어야지.
아,
8번.
얼굴이 너무 많이 부었어, 이거.
<laughs> 다 좋아요.
<laughs> 와, 얼굴 개 부었네, 진짜.
29번.
담배가 나왔네.
촬영하는 거니까.
응.
33번. 이거 있잖아. 멀리 보는 척하면서 혼자 셀카 이렇게 찍은 거라고.
니 셀카야? <laughs> 셀카야.
34번.
<laughs> 예비군 갔을 때.
아, 군복 사진이 연속으로 나오네.
어. 생기가 행복하네.
아, 이렇게 놓을까?
그래?
아, 아니야. 이거는 너무 메인인 사진들이 많아서 좀 빼자.
아, 사이드로.
아니면 이게 귀엽네요.
응.
다음. 아, 이거는 귀여워.
아이고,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표정 왜 이래?
넣어줘야지, 이거는.
이놈 우리 싸웠어?
일본 갔을 때죠, 이거.
어.
이거 아침이었나봐.
아, 맞아.
눈땡이가 부었는데?
아니, 그리고 <laughs> 왜 이렇게 내가 지금 불만이 많아 보이지?
귀여워. 아, 존나 귀여워.
어,
여기다 넣어줄게. <laughs> 너무 귀여워.
진짜 오렌지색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. <laughs> 둘 다 보면 오렌지 컬러 진짜 많잖아.
아, 이건 좀 우리 서로 마음에 드는 거긴 한데 다리 길이 차이 보이시죠?
네가 좀 앞쪽에 앉았네. 나도 앞쪽에 앉으면 다 할 것 같은데.
아이씨, 이 높이를 봐라. 이 벽의 높이를.
별로 차이 안 나 보이는데.
이거 어디에 둘까요?
거기 걸쳐 앉혀놔라. 6에다가.
이렇게? 이것도 귀엽네.
아, 이거 첫 끼? 일본에서 첫 끼 먹을 때잖아.
그래?
일본에서 우리 이거 첫 끼였어.
나 기억 안 나. 그런 것까지 기억한단 말이야?
어, 역시 기억력. 뇌세포를 항상 살려놔야지. 이렇게 얼굴만 딴다고? <laughs>
귀엽잖아요. 귀엽지 않아요?
너무 나도 멋있는 거 해줘.
아이, 내 뒤쪽에 나오잖아요.
알았어. 아, 어, 둘 다
이거 전신 다 따죠? 제 동생이거든요.
<laughs> 뒤에서 어.
친동생. 저기 뒤에서 지금 딴짓하고 있는데.
아, 이 새끼들 키가 왜 이렇게 큰 거야?
어이, 멋있어.
아, 키 커 보인다.
키 키워줄까?
아이씨, 진짜, 이씨. 얼굴도 커지잖아, 이씨.
아니야, 진짜 키 커지게 해줄 수 있어.
아, 그러지 마. 나는 그렇게 사기치고 싶지 않아.
알았어.
근데 네 옆에다 놓는데 네 옆에를 네가 작게 해놔.
아이씨. 귀엽네.
귀엽네. 여기는 정읍에 우리가 자주 가는 옷가게지.
첫 번째 영상에서도 언급만 됐던 환갑 때 선물해주신 형님네.
음,
그리고 저 주황색 옷 입은 친구가 플스 사준 제 단짝지 성빈이.
음. 얼굴만 딴다고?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아니, 아니, 얼굴만 따도 되겠다. 왜냐면 또 팔이 있으니까.
알았어.
와, 손도 깨끗한 거 봐, 씨.
우리 여기서 약속을 하나 할까?
음, 뭔데?
채널 아트를 1년에 2번 바꾸기로 하자.
어. 아, 그래.
응.
1년에 두 번. 어, 근데 할 거 많을 수가 있어. 하고 싶은 건 또 많으니까.
그렇지.
어.
<laughs> 기린이야? 뭐 개 길어.
어. 오, 여자친구랑 통화하는 것 같은데? 표정이 행복한 거 보니까.
보류. 여자친구가 있었어 이때? 이때 힘든 시기 아닌가? 우리 막 3분 카레로 하나 둘이 나눠 먹고 할 때야.
아, 그치. <laughs>
일단 신경 쓰지 말고.
응,
그리고 아, 이거 귀여워. 이거 넣어줘야지.
응. 저게 내 버릇이잖아. 머리 탁 들을 자주 봤지.
만만했지. 와, 이거 넣자.
아, 연남동에서 피자 먹을 때. 맞지? 센트럴파크 거기 있는.
우리의 캠핑의 시작이었지?
어, 그치. 예, 피크닉의 시작이기도 하고.
이거 멋있어.
어,
넣어줘. 알았어? 머리 짧을 때 사진 보면 또 자르고 싶기도 하고, 길 때 사진 보면은 기르고 싶기도 하고.
머리 긴 게 괜찮을 것 같아.
이때 진짜 열악한 환경에서 촬영했거든요.
아니, 테이블이 없어서 의자에다가.
테이블이 뭐야? 막 나 내 장비 케이스에다가 테이블로 쓰고 그랬어. 밥도 바닥에서 먹고. 그래도 즐거웠어.
<laughs> 맞아. 이거, 이거 스마트해 보이지 않아?
괜찮은데? 그러니까요. 안경 좀 쓰세요.
아, 눈이 아, 그러니까.
맨날 눈 찌푸리시던데.
안경 써야 되는데.
야, 필요해. 근데 진짜 써야 돼, 안경.
안경 좀 써야지. 야, 주황색 비닐을 진짜 자주 쓰는구나.
근데 형 주황색 핀이 몇 개 있을걸?
어, 주황색 비닐가 지금 한 5개 정도는 있을걸?
근데 그 디자인 다른 거 형만 알았지, 다.
색깔도 조금씩 다 달라.
사람들은 모르잖아.
색깔도 조금씩 다 달라.
귀엽다. <laughs> 이거 무조건 넣어야지, 이거. 이거 무조건 넣어야지. 이거는 이게 동그랗게 넣어주고 싶어.
오,
이렇게.
와우. 럭비공인데?
<laughs>
계란형이구만, 너 얼굴. 달걀형인데.
스티커 만들자 우리 이걸로. <laughs>
<laughs> 이것도 칼하트인데?
이것도 그렇네.
어. 이 정도면 칼하트 유튜버 아니냐? <laughs> 소름 돋는 게 지금 저 흰 티가 있잖아.
네.
흰 티 밖에 게 칼하트 포켓티인데 흰 티 안에 있는 검은색 티가 칼하트 포켓티야. <laughs>
많다 우리 사진. 아직 조금 남았는데 일단 올린 거 마저 해보고.
내 사진이 너무 많은데? 이거는 <laughs>
아이고. <laughs> 이거는 넣어줘야지. 이거는 넣어줘야지. 신발끈도 풀려있고. <laughs> 진짜 모질이 그 자체다.
오.
이게 굉장히 위협적이지만
그러니까 이게 무슨 칼이야? 식칼이야?
시칼이야. 자취할 때인데 이거 왜 찍었냐면 성빈이하고 엽사 배틀 하다 찍은 거야.
와. 어.
그걸 다 아시죠? 엽사 배틀. 너만 하는 거 아니지?
난 그냥 찍었는데 항상 이겨. <laughs>
<laughs> 오프네. 이것들을 잘 배치를 해볼까요 그냥? 여기 이 위치 괜찮은 것 같고. 이게 자꾸 하시네.
나 갈게. 잘 가.
가. 아, 됐어요. 이 정도면 뭐 enough. Enough, enough. 자, 배치를 다시 좀 해봅시다.
우리가 각도가 약간 다 이짝 각도네.
그래? 난 적당히 섞인 것 같은데?
아, 그래? 난 나중에 꼭 해보고 싶은 컨텐츠들이 있어.
뭐 하고 싶어요?
먹방.
빵?
응. 먹방 하면 그 음식 회사 돈으로 결제하지 않아?
아이씨. 오씨.
왜?
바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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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.
왜, 진짜?
아, 씨, 둘 다 다리 올라왔어. 아, 나 진짜 개깜짝 놀랐네, 씨. 아, 나 형 발인 줄 알았어. 아, 형 옷인가? 이건가?
아, 다리를 떨어서.
아, 다리 떨어가지고 씨. 아, 나 진짜 바퀴벌레인 줄 알았어.
아이씨.
아, 씨. 이렇게 어때요?
음.
원래 이런데 좀 더 잘 보이게
음. 좀 괜찮은데?
이 정도? 어때? 이거 출력해서 한번 볼까요? 귀여운데? 난 좋은데?
응.
원래 볼까요 한번? 아, 바깥에 명짤이 많다. 근데 좀 아쉽다. 큰 화면으로 볼 일이 뭐 없을 거 아니에요.
그치, TV로 볼 일이 거의 없지. 근데,
근데 뭐 이 영상에 들어갔으니까 뭐 여기서 보실 분들은 보시겠죠?
음. 음.
이걸로 갑시다 그러면.
네.
출력. <laughs> 잡아, 잡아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여기 있다! 아씨, 놓쳤어.
<laughs> 어?
놓쳤어?
몰라. 씨. 이따 불 켜갖고 죽여버릴 거야.
일단 배너 만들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 저희가 업로드하는 거는 상세 설명도 써야 해서 저희가 고민을 좀 해보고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이거 오늘 촬영한 거 배너 만들기 편집 영상은 한 일주일 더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.
그럽시다. 음.
저희 드론 외주 작업들도 해야 되고 해서 편집할 시간 나면 제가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.
끝날까요?
끝낼까요? 마무리?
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네, 이거 올려줄 거라고 생각한 거야?
이렇게 하던데.
아, 안 올려주지. 안 올려주지.
구독과 좋아요.
<laughs>